다들 금요일 밤 반갑습니다. 뭐 놀고 다 놀고 이제 또 주말을 준비하면서 항상 보면 그래 여러분들. 좀 쉽게 들어올 것 같은 게임들이 안 들어오네 오늘. 잠깐만 물 한 잔만 떠올게요. 우리 한 시간 많잖아. 자.
센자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아, 우리 또 센자님 참여 감사합니다.
콩.
자, 한번 또 차분하게 가보입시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18년차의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오늘 이제 5경기를 돌아보면 완전히 완패를 했다. 오늘 이제 투 주력 전략이었는데 주력이 뭐였냐면 투 주력 전략이었잖아요. 세이브승, 그 다음에 뭐 롯데 프렌 1야 1야 별 6개 미적. 그 다음에 또 다른 주력이 뭐 키움 프렌, 키움 아예 이겨버렸죠. 근데 짝지가 KT승 별 6개 미적.
레인이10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그 다음에 부가 뭐야? 야구 오버, 두산 오버, 별 3개 미적. 돌아보면 다 조금씩 아쉽다. 그죠? 응.
헝님 밤늦게 출근요.
아, 우리 또 둘둘10님 또 어서 오시고. 다 조금씩 아쉬운데, 내일 우리 오전에 좋은 경기들도 있고, 좋은 재료들도 있을 때 우리가 이제 좀 금액을 좀 올려가지고 또 잘 뽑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가 보입시다. 아시겠죠? 항상 우리가 뭐 매일 맞았으면 좋겠는데 요렇게 먹죽먹죽 하면 안 좋거든. <laughs> 안 좋은데 내일은 또 좋은 재료들도 있고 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가보입시다.
눈썹만 KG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경기 토론토하고 템파데스. 자, 요 경기는 이제 뭐냐면 일단 선발 싸움에서 확실히 차이가 나죠. 뭐 가이. 이 인간이 아직 얼라이기도 하고, 메이저 이제 커리어 경력도 미비하기도 하고, 당연히 이제 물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94마일, 95마일 빠른 이제 직구를 던지는 편인데, 결국은 나머지 이 변화구들 갖춘 부분에서도 모든 구종이 마이너스고, 그 다음에 올 시즌도 이 인간이 지금 이닝당 볼넷이 많은 편입니다. 구위는 좋긴 좋은데, 근데 피안타율도 높은 것도 사실. 그리고 작년의 기록을 찾아보더라도 작년에도 결국 이닝당 볼넷이 상당히 많은 친구. 반대로 글라스노우 역시, 글라스노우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페이스가 꾸준하게 좋죠. 그래서 최근 3경기를 잘라보더라도 압도적인 구위로 퍼포먼스를 계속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이 템파에 지금 뭡니까? 마이너에서도 빠따 감이 좋았던 이 최지만이가 복귀를 해서 지금 며칠째 지금 미쳐있다 지금. <laughs> 복귀해서 지금 최지만 한 명이 가세됐을 뿐인데 템파 빠따가 너무 뜨거운 것도 사실. 그리고 최근 5경기 잘라보더라도 이 템파가 좌투 상대로 이렇게 지금 폭발하고 있는 점, 요런 것들을 고려한다면 여러분들 전형적으로 이 경기는 어디로 가야 된다? 템파 승, 그 다음에 템파 마인승까지. 아시겠죠? 토끼님 어서오시고. 그 다음에 캔자하고 디트데스. 방장이 이제 물부를 분석하면서 올 시즌 이제 디트라든지 그 다음에 마이애미라든지 실질적으로 이 약팀들을 잘 뽑아 먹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두 팀이 방장하고 4대가 좀 잘 맞고 있죠. 사실 뭐 마이애미 디트 방장이 갈 때마다 다 들어오고 있는 중. 자, 그러면 요거는 이제 데이터적인 부분들을 왜 안 가지고 왔냐면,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생각을 해봤을 때는 우레나 쪽이 떨어지는 건 사실이지만, 우리가 우레나를 저번에도 집중 분석을 하면서도 이 인간이 끓기는 날 같은 경우에는 이닝 소화도 되고, 그 다음에 상대방들이 잘 못 치는 경향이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한번 참고할 필요가 있는 점이, 일단 마이너 같은 경우에 기본적으로 지금 현 보이죠 여러분들? 현 이제 디트의 타자들이 뭐야? 잘 쳤던 타자들이, 주요 타자들이 많은 것도 사실. 그리고 지금 현 캔자의 타자들이 누구? 이 우레나 상대로 많은 타석을 만나봤지 못했던 애들이 더 많다는 거야. 결국 야구라는 거는 뭡니까?
자주 만나느냐 못 만나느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마음만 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그리고 어떤 부분, 결국 이 디트라는 팀은 이 배당 좋을 때 우리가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팀이다 이 말인 거지.
홍.
아시겠죠? 그래서 내일 이 경기는 어디로 가자? 디트승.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세인트하고 컵스데스. 뭡니까? 마르티네스, 핸드릭스 둘 다 뭐 물부 짜면 뭐 둘 다 뭐 말할 것도 없고, 기본적으로 이 경기의 핵심적인 이제 포인트가 이제 뭐냐면 올 시즌 우리가 이 세인트루이스의 어떤 부분에 좀 주목을 해보자. 홈에서의 어마어마한 성적을 주목해보자. 올 시즌 세인트루이스는 홈에서 전적이 아름답다. 반대로 컵스 같은 경우는 원정 성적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어떤 부분들 올 시즌 우투 상대로 승률을 잘라봤을 때도 확실히 세인트가 경기력이 좋죠. 반대로 컵스 같은 경우에는 우투 상대로 너무 안 좋아. 당연히 성적이 안 좋기 때문에 우투 상대로 팀 타율을 잘라보더라도 안 좋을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까도 보여줬지만 기본적으로 뭡니까? 핸드릭스가 기본적으로 이 세인트 원정 와가지고 잘 던진 것도 있는데 그 잘 던진 걸 번외로 이 세인트 타자들이 누구? 핸드릭스 상대로 너무 잘 쳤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이해됩니까? 그러면 요런 것들을 싸그리 다 고려해 봤을 때 우리가 내일 이거 어디로 가자? 선발에서는 그래도 핸드릭스 쪽이 보는 게 맞지만 그거하고는 다르게 다른 이 전체적인 분위기에서 확실히 어디를 가리킨다? 세인트승을 가는 게 맞지. 아시겠죠? 세인트승! 그 다음에 세인트승. 자, 콜로하고 에리데스. 우리가 애리조나 이제 팀을 분석을 하면서 강조했었던 게 있었죠. 기억납니까, 여러분들? 올 시즌 이 애리조나라는 팀은 홈과 원정에서의 빠따가 그리고 득점력이 차이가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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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난다 이야기를 했었죠. 그래서 지금 뭐냐면 애리조나가 지금 올 시즌 원정에서의 토탈 우투 상대로 팀 타율이 1할 99야. 그리고 평균 9이닝 동안 득점이 2.8이야. 근데 최근 5경기 잘라보게 되면 더 심각하다. 여러분들이 최근에 애리조나 다저스 이 경기를 우리가 다 지켜봤잖아요. 뭐 수비 실책도 많고 그런 걸 또 떠나서 지금 애리조나가 주요 타자들이 부상으로 많이 빠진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포인트가 이제 또 뭐냐면 마르케스도 이 산에서 언제든지 끓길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 후랭코프, 이 두산산 이 후랭코프가 이 첫 산에서 등판인데 얼마나 버틸지가 의문이라는 겁니다. 이해됩니까? 이 빠따라는 게 언제든지 살아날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너무 심각하다 이게. 보이죠? 그래서 내일 이 경기는 어디로 가자? 콜로스. 됐나요? 자, 재밌는 경기 올라온다 여러분들. 샘프하고 다저스 데스. 샘프도 지금 팀이 너무 뜨겁죠? 와따 너무 뜨겁다. 샘프. 그 다음에 다저스 역시나 다시 팀이 뜨거워지고 있다. 결국 샘프라는 팀이 올 시즌 이렇게 뜨거운 이유는 포지의 맹활약, 뭐 크로포드의 맹활약, 그리고 선발들의 안정감, 그죠? 그리고 빠따가 계속 터지고 있는 이런 팀. 오늘도 뭐야, 러프가 생 난리 브루스를 쳐줬던 거고, 그 다음에 다저스 역시나 기본적으로 잠깐 주춤했던 페이스가 최근에 다시 뜨거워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선발도 내일 정말 재밌는 매치요. 누가 나온다? 우드가 등장합니다. 친정팀 상대로 또 어떤 피칭을 보여줄지, 그리고 최근에 세 경기를 잘라보더라도 우드도 너무나 좋고, 반대로 바우어 역시나 바우어가 바우어를 해주고 있는 점. 그러면 양팀이 세부적인 기록들을 잘라봤을 때는 다 어디가 다 우위다? 세부적인 기록들, 뭐 전체 팀 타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봤을 때는 결국 다저스가 우위인 거는 확실히 사실입니다. 얼만큼 차이가 나냐면 뭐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팀 타율에서도 기본적으로 뭐 다저스가 전체 8위, 그 다음에 샘프가 20등. 근데 출루율에서도 다저스가 현재 1등, 그 다음에 샘프도 8등. 근데 가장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거는 의외로 샘프가 전체 물부팀들 중에서 지금 런이 무려 2위 데스. 그만큼 뜨겁다는 거. 자, 근데 지금 다저스가 어떤 부분이 있다 여러분들. 당연히 바우어 나오고 최근 뜨거우면 다저스 승 가도 되는데 그렇게 가기에는 이게 좀 데이터적인 부분들에서 어렵다는 거지. 왜? 기본적으로 지금 올 시즌 샘프가 여러분들 홈 승률 한번 봐보세요. 무려 지금 8할수, 8할수. 어이? 그런데다가 다저스의 원정 성적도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올 시즌 우투 상대로 승률이 샘프가 좋은 것도 있고, 당연히 이제 다저스는 다투 상대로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데, 두 가지가 겹쳤을 때 여러분들, 응?
쉽게 말해서 다저스의 원정 성적이 안 좋은데, 근데 원정에서의 올 시즌 자투를 만났을 때 다저스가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다? 카하. 허허. 여러분들, 자, 끝났다. 끝났어. 다저스 올 시즌 원정에서의 자투를 만났을 때 이렇게 팀이 허약해지고 있는 상황들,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면 내일 이 경기 바우어지만 우리가 뭘로 가자? 세부 프렌 승! 라고 할 뻔. 배당 좋은 뭘로 가자? 샘프 프렌이 나을 듯. 됐나요? 여러분들 샘프 프렌. 항상 보면 이런 분들이 있어. 분명히 있을 거야. 방장이 프렌을 이제 분석을 하게 되면 그래 방장 네가 프렌 봤으니까 그냥 나는 역배 찍어야지. 방장이 이제 일반승을 분석하면 일반승이니까 차이가 별로 없지. 그러면 마엔승 찍어야지. 분명히 이런 분들 엄청 많을 거야. 근데 그거는 이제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데 결국은 베팅이라는 게 마엔하고 프렌 너무 이제 마엔승은 너무 좋아하면 안 돼. 우리가 오늘 아침에도 다저스 마엔 당했잖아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오클하고 에인절스. 요 경기는 이제 핵심은 이겁니다. 어떤 게 핵심이냐면 이 오클의 카프리라는 친구, 방장도 솔직하게 이야기해서 얘의 실질적인 투구를 못 봤어요. 그래서 내일 한번 이제 볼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베이스는 얘가 뭐 빠른 직구는 아니고 나머지 이 변화구들이 그래도 좀 구종 가치가 좀 그래도 플러스인 점 요거는 맞는데 이 경기의 핵심은 이거지. 킨타나가 공이 구속이 안 나온 것도 아니고, 그죠? 공에 대한 구위는 좋아요. 근데 올 시즌 킨타나가 계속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잘 던지다가도 한 방에 와르르 무너지고 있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그 다음에 오클이라는 팀이 지금 누굴 만나? 휴스턴을 만나가지고 지금 연패 중이죠. 그리고 오늘 에인절스가 뭘 했다? 더블 헤더를 했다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경기는 나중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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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갈수록 누가 유리한 거다? 결국 불펜이 좋은 오클이 유리할 수밖에 없는 매치요. 선발 싸움에서는 킨타나냐 이 얼라 카프리냐 누가 우위라고 말할 수 없는 매치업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해봤을 때 이 경기는 앞에서 경기가 끝난다는 게 아니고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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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갈수록 누가 더 유리하다? 오클승. 됐나요? 자, 여러분들 물부 질문.
물부 질문! 이게 핵심이야. 다른 게 핵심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물부 질문 없어요. 양키 화삭 경기. 양키 화삭 경기. 하하. 로돈이냐 아니면 자투킬러 화이트삭스냐. 아, 이게 여러분들 처음 이제 화이트삭스가 배당 뜨자마자 역배였죠. 그래서 당연히 이거 배당 좋아 보였단 말이지. 근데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 어렵다. 어렵습니다. 어렵다. 다저스 온오버는 어떻게 보냐고요? 이건 어렵다. 기준점 몇 점이지? 6.5. 이것도 어렵네요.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에인절스하고 오클 경기 오버. 요거는 이제 오버 찍는 게 맞죠. 기본적으로 이거는 오버 찍는 게 맞습니다. 피츠. 에트라고 피츠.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에트라고 피츠 이거 애틀 찍을 바에는 못 찍는 게 낫다. 차라리 필라, 놀라 믿고 한번 필라 가는 게 맞지 않나. 보스턴 반대로 까기가 좀 우리가 좀 부담스럽긴 한데 오늘도 뭡니까? 마르티네스가 역전승이 놓으면서 분위기가 좋은 건 사실인데 그래도 휠라의 에이스 휠라가 아니고 놀라가 나왔을 때 필라 가는 게 맞지 않나. 됐나요? 샌디 경기는 방장이 이 패덱 나왔을 때 응? 잘 안 갑니다. 패덱 나오는데 이거 1.35 받고 이거 가겠나 이거? 못 간다. 신시 밀워키는 밀워키승. 오케이? 됐나요? 밀워키승. 이미 우리 밀워키승 갔습니다. 오늘 뭘로 묶었냐면 주니치승하고 밀워키승 묶어서 갔다. 아, 오늘 주니치도 막판에 역전할 수 있었는데, 그죠? 오케이? 시애틀 역배 소액으로. 역배 갈 바에는 아까 이야기했잖아. 디트 좋아 보여, 디트. 디트도 좋아 보이고, 세인트도 역배잖아. 세인트도 좋아 보이고, 디트도 좋아 보이고, 세인트도 좋아 보이고. 오케이? 클불미래. 그냥 막 전경기 다 찍어라, 막 씨발 모르겠다. <laughs> 그냥 막 전경기 다 찍어, 다 찍어 그냥. 그냥 막 전경기를 다 찍어 그냥 모르겠다 막. 아따 막 여러분들 무슨 전경기 뭐 다 찍을 생각이가 이거 뭐. 아따 막 징글징글하다. 진짜 여러분들, 막 전경기를 막 다 찍어 그냥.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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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라도 지켜봐라 막. 자, 집중해서 갑시다. 골스하고 멤피 이거 중요하다.
이거 중요합니다. 이 경기 중요합니다. 골스하고 멤피. 자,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와, 어제 아래 여러분들 그 골스하고 레이커스 경기를 보는데, 와, 진짜 골스가 뭐가 무섭냐면, 뭐가 무섭냐면 여러분들 우리가 데이터적인 부분들을 분석할 때 이야기를 했잖아. 레이커스가 defensive rating이 1위 팀이고, 그 다음에 골스라는 팀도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셨지만 올 시즌 돌아봤을 때 이 골스라는 팀이 defensive rating이 리그 5위로 마감했다니까?
아모니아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5위로. 그만큼 수비가 좋아. 와, 나 진짜 우리 릅신 아니었으면 진짜 머리통 폭발할 뻔. 그죠? 그만큼 이 골스라는 팀이 커리의 원맨 쇼를 보여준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수비가 좋고 그 다음에 나머지 이 벤치 구간 애들이 쏠쏠하게 잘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내일 이 경기 지는 팀이 짐을 싸는 게임이죠. 그리고 가장 최근에 어떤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해보면 되냐면 어제 아래 이미 매치업이 한번 있었죠. 홈에서. 그때 이제 경기가 팽팽했던 경기가 나중에 막판에 이제 또 커리가 커리 해주면서 경기를 잡아냈는데 그 안에 내용을 보게 되면 그냥 딱 그랬어요. 뭐 골스는 3점을, 그 다음에 멤피는 페인트 존, 쉽게 말해서 골밑 득점을 잘했다. 그죠? 근데 핵심적으로 내일 이 경기에 포인트를 잡자면 딱 세 가지를 말할 수 있겠다, 여러분들. 어떤 거? 어떤 거? 딱 세 가지. 가장 핵심적인 거 세 가지. 첫 번째, 결국 골스 홈이라는 부분. 이번 느바 이 단두대 매치에서 방장이 분석을 하면서 계속 강조했던 게 있다. 어떤 부분들? 홈이라는 부분들. 그래서 여러분들 모든 이 단두대 매치가 누가 이긴지 압니까? 다 홈팀이 다 이겼어요. 여러분들 알다시피 단두대 매치에서 지금 다 홈팀이 다 이겼어. 그러니까 느바에서는 홈과 원정 그리고 이 중요한 게임 이런 데 했을 때 차이가 많이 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분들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뭐 벤치 차이. 확실히 지난번 맞대결에서 어떻게 됐냐면 골스의 벤치들은 득실 마진이 플러스 5.6으로 그날 경기했단 말이지. 반대로 멤피 같은 경우는 벤치 득실 마진이 그날 어떻게 했냐면 마이너스 5.6을 해버렸다는 거야. 그러니까 멤피의 벤치도 나쁘지가 않은데 뭐가 차이가 나냐면 이것들이 그 우당탕탕탕 하는 이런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수비를 안 하는 경우도 있고, 멤피 벤치들이 이해됩니까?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거는 뭐냐면 세 번째, 골무국.
골무국이 뭐야 여러분들? 내일 이거 만약에 항상 이제 우리가 느낌적인 느낌 부분이 아니고 랄무국, 골무국 이게 뭐냐면 내일 만약에 이 골스가 이걸 지가지고 플레이오프를 못 올라간다? 이 느바에서 이 인기팀이 못 올라간다? 이 시청률 차이, 광고 수익 차이, 이 금액 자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인 부분으로 심판들이 어디 쪽으로 편파할 수밖에 없다? 이거는 느낌적인 느낌 부분이 아니고 느바는 항상 그래요. 항상 그래요. 요렇게 인기 있는 팀들을 밀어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홈이야, 골스야, 기본 전력도 좋아. 그 다음에 뭐 내일은 심판까지 밀어줄 거야. 요거 안 갈 수가 없는 게임입니다. 이해돼요? 그래서 내일 경기를 어디로 가자? 골스 승. 아주 좋은 재료 있을 때 우리가 금액 올라가는 겁니다. 이해돼요? 골스 승! 그 다음에 플러스 뭐 저득점. 됐나요? 언어 물어보기 전에 저득점. 됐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내일은 이제 베팅을 어떻게 하는 게 맞다. 그냥 골스 승을 잡아서 메이저리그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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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가면 되는 날이다. 이해됐나요? 그럼 방장 네가 뭐야 골스 승이랑 뭘 골라갔노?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표를 구매하면 되지. <laughs> 저득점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우리 66%씩 아까 다 이야기했잖아요. 어떤 부분들 기본적으로 골스라는 팀이 어떤 부분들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설명하잖아. Defensive rating이 올 시즌 리그 5위 팀이라고 레이커스랑 경기를 하는 거 봤잖아요. 그리고 멤피스라는 팀은 어떤 부분이 떨어진다? 항상 우리가 기준점 대비해서 오버가 나려면 멤피도 같이 3점을 많이 박아줘야 되는데 멤피라는 팀이 3점에 대한 성공률적인 부분들, 그 다음에 경기 중에 3점을 많이 던지는 부분들, 이런 것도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 다음 또 세 번째 이유라고 하면 내일 이 경기가 단두대 매치업이야. 그게 무슨 말이야? 초반부터 양팀이 달리는 농구보다는 어떤 부분들 조심스럽게 경기를 임할 수밖에 없는 부분들, 이렇게 모았을 때 이 경기는 어디로 가자?
존경강님 별풍선 60개 달콤해 콩.
저득점. 됐습니까? 포인트 세 가지를 잡아줬잖아. 마 여러분들 됐나요? 이해됩니까? 우리 66%씨, 우리 라토씨. 됐나요?
됐죠? 자, 여러분들 이제 뭐랄까, 내일 또 이제 주말이고, 그 다음에 항상 우리가 보면 주말이 좋잖아. 주말에 보면 베팅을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데, 우리 방 이제 사람들도 그렇고 전체적인 아프리카 시청자들을 보게 되면 그거 같아. 주말에 좀 베팅을 좀 많이 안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 그죠? 그래서 딱 뭐야, 스크가 또 역전했어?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쓱 역전했어요? 어떻게? 대박! 이것도 뭐야 이거? <laughs> 고우석 올라와서 또 불질렀어? 와 씨, 대박 사건. 아, 오늘도 우리 씨 5경기 좀 다 들어왔는데 맞지? 좀 아쉽다. <laughs> 자, 여러분들 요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런 말이 있잖아. 그 뭐야, 응? 여러분들 딱 이번 주말에는 좀 뭐야, 내일 아침에 먹고 그다음 낮에 좀 먹고 해가지고 저녁에 가족분들에게 전화도 좀 드리고 부모님 좀 용돈 좀 드리고 하세요. 뭐 모든 게 지옥같이 힘들 때 조금 더 움찔하지 않고 너의 곁에 있어주는 사람들은 바로 가족이다. 그죠? 방장도 항상 여러분들의 곁에 있다. <laughs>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는 내일 아침에 보입시다. 오케이? 다들 좋은 밤 되시기를. 내일 골스라는 좋은 재료 가지고 우리 잘 뽑아 먹읍시다. 홍!